저기 이게 버들나무 보이시죠? 사실 초봄에 오면 상당히 좋은 건데 사람들이 요즘에는 버들나무가 뭔지 잘 몰라요. 이게 버들나무 중요합니다. 러시아에 가게 되면은, 초봄에 러시아 가게 되면은 이런 광경을 볼 수가 있어요. 러시아 청년들이 저 버들나무 꽃을 꺾어가지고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에게 바칩니다. 이유가 있는데, 어, 우리를 비롯해서 캄차카반도, 사할린, 그리고 연해질 쭉 해서 시베리아까지 유라시아 전 지역에는 이렇게 버들나무를 특별한 나무로 시-, 숭배하는 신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군데서 봤지만 저렇게 버들나무 가지에다가 빨간 천이나 흰 천이나 노란 천들을 묶어놔요. 우리 옛날에 있고 일본은 지금도 그게 남아있지만, 왜 그러냐면은 우리 같은 경우는 음, 고구려의 건국자는 고주몽인데요. 고주몽의 어머니가 바로 유화부인입니다. 유화부인의 유자란 것은 바로 이 버들을 뜻하게 돼요. 그리고 똑같이 고구려의 건국신에 나오니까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겐 전승이 돼서 만주족의 시원신화에도 이렇게 버들이 나오는 겁니다. 유화가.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버들나무가 중요한 이유 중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조금 전에 했지만 초봄에 나오는 것이 버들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늘 봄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고 농사를 짓는 사람에게도 겨울이 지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버들꽃이 폈을 때는 모두가 좋아했고, 우리도 어렸을 때는 냇가에 핀 버들꽃을 만지고 보고 먹기도 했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버들나무는 중요한 신앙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음, 알타이 초원지대도 마찬가지지만 물이 없는 지역에 갈 경우에는 이 버들나무가 있는 곳을 찾으면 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가에 피는 것이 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에서 버들꽃은 유라시아에 있는 유목민족이라든가 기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대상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제 초봄이 되면은 이거 꺾어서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에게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우리 저 버들 강아지를 꽃을 꺾어서 먹기도 했습니다. 이게 버들은 이렇게 중요한 거죠. 그동안 우리 역사 속에서는 정말 많은 것들이 사라졌는데요. 중국인들에 의해서, 일본인들에 의해서, 우리 스스로가. 그런데 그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은 바로 자연을 대하는 태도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버들나무 신앙도 있다는 겁니다.